광주시가 도심 소생태계 복원을 위해 남구 월산근린공원 생태복원 사업을 추진합니다. 이번 사업은 2022년도 환경부 생태계 보전부담금 반환 사업에 월산근린공원이 선정됨에 따라 추진되는 것으로 시민들에게 휴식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도심 내 훼손지 및 산림과 단절된 구간을 복원하게 됩니다. 광주시는 생태계 건전성 향상과 동식물 서식처 마련을 위해 11월까지 국비 4억 3천만 원을 들여 숲 가장자리를 복원하고 탐방로, 생태학습장 등 지역민을 위한 생태체험 공간 등을 조성할 예정입니다.
훼손 방치된 생태를 복원함으로써 미세먼지와 열섬 현상에 현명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시는 지속 가능한 생태도시가 조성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한편 광주시는 광산구 원당산 등 생태축 단절로 위협받고 있는 9개 지역에 국비 85억 원을 투입해 지역민과 자연환경이 공존하는 생태 휴식 공간을 조성한 바 있습니다. 생태 복원 사업을 통해 더욱 살기 좋은 광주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. 인공지능 중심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